오늘 이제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방한하고 정상회담 할 거라는 전망이 이제 어제 며칠 전부터 계속 나왔는데 오늘 아침에 저희 방송 준비하다 보니까 그 일본 교도통신 등에서 보도를 했어요.
네네.
이제 칠일, 팔일에 방한할 것 같다, 발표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보도가 됐고, 그래서 그럼 방한을 하면 도대체 이제 무슨 얘기를 해야 되냐, 뭐 사실은 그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방일했을 때의 약간 연장선상에서 이제 어떤 얘기들이 오가야 되냐, 이거를 동아일보에서 이제 여러 전문가들한테 청취를 해봤는데 들어보니 진정성 있는 약간 사죄 관련된 표명이 좀 필요한 것 같다.
네. 네네. 네. 네. 저희가 가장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.
아니면 그렇죠. 그리고 이제 피해자들을 직접 만나서 위로하는 모습 같은 것도 좀 기대한다. 이런 식의 공통된 반응을 보였다.
네.
이런 이야기입니다.
근데 또 할지는 미지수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.
그렇죠. 네. 근데 외교 소개 외교 소식통은 그 식민지배에 대한 사죄와 반성 입장을 확인하기는 난망한 상황.
네.
그러니까 그런 거를 언급할 것 같지는 않다.
음.
이런 전망을 또 동시에 밝히고 있어서 어떻게 될 건지 이제 주목이 되고 있죠.
네. 네네. 네. 근데 셔틀 외교를 생각보다 빨리 오는 거잖아요, 한국에.
그렇죠.
네.
뭐 근데 뭐 이제 했었으니까 네, 오고 이제 그 전에 어쨌든 한미 정상회담도 진행이 됐고 그 다음에 그, 그 반도체 관련 제재들도 어쨌든 화이트리스트 회복이 되고 뭐 이렇게 되면서 조금씩 진전이 있는 상황에서 방한을 하게 되는 것 같고, 근데 어쨌든 이게 그런 성과들에 대해서는 기왕에 얘기된 것들이 있으니까 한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제 계속 문제가 됐던 뭐 여러 이슈들, 그 회담 뒤에 나왔던 자꾸 이렇게 좀 흐려지는, 흐려지게 만드는 이슈들을 어떤 식으로 와서 좀 얘기하기를 할 것인가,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아무래도 좀 높은 상황인 것 같아요.
오기로. 네. 네. 예. 네. 네, 네. 예. 네. 근데 기시다 총리 이제 뭐 그 자민당이 선거에서 이겼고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대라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따지면은 이제 사과를 하는 거에 있어서도 일본 여론을 고려하는 부담이 좀 줄지 않았나. 그래서 저는 이번에 사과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소망을, 예.
그렇죠. 그 뭐 사과는 아니더라도 뭐 그냥 그런 예, 그런 얘기들도 있어요.
관련 언급을.
그러니까 뭐 그런 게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좀 발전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이게 전체적으로 흐름에 플러스가 되지, 이거를 그냥 뭐 그전 비슷한 입장을 유-, 유지하거나 아니면 아예 아무 얘기도 안 하거나 이러면은 또 이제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공은 일본 기시다 일본 총리에게 넘어가게 되는 그림입니다.
네. 그쵸? 네. 또 그냥. 네. 네. 네.